반드시 현금화 작전 필요하다라고 설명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진선생입니다. 6월 21일 수요일인데요. 벌써 한 주간의 중간 정도까지 달려온 시장이고요. 간밤에 있었던 미국 증시를 좀 살펴보게 되면 미국 증시는 파월 의장의 의회 발언을 앞두고 있고 차익 실현 매물이 좀 나오면서 특히나 중국의 경기 부양책에 대한 실망감이 좀 커지면서 매물이 좀 많이 나왔죠. 그래서 하락 출발했고요. 특히 그동안 올랐던 반도체하고 에너지 업종에서 매물이 좀 많이 나왔습니다. 중국의 경기 불안 등의 이유 때문에 달러 강세 그리고 채권 가격이 상승하면서 안전자산 선호 심리도 높아진 점이 시장에 부담을 줬습니다. 다만 엔비디아하고 테슬라가 장중에 테슬라는 5% 정도 넘게 급등을 하면서 개별 종목 이슈에 따라 변화를 보이는 그런 마감으로 미국 증시가 끝났는데요. 이번 주 수요일하고 목요일 날 파월 연준 의장의 의회 청문회에서의 발언이, 매파적인 발언이 진행될 거라고 하는 거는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고, 22일에 있을 BOE 에서의 통화정책회의에서의 금리 인상 단행할 계획이라는 것도 말씀드렸죠. 우리 시장 전일 미국 시장과 별반 다르지 않을 것으로 판단되고요. 오늘도 개별 종목 이슈의 종목 차별화 장세가 진행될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지난주 목요일부터 코스피는 하락 시그널 나왔다라고 설명드렸죠. 이번 주 재미없는 시장이 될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요. 지난주부터 계속 중국에 관한 얘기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있는데, 지난주까지 발표된 중국의 경제지표가 급락을 했습니다. 이처럼 중국 경제가 비상 상황이다 보니까요. 중국이 어제 대출 우대금리를 또 인하했습니다. 중국이 그동안 유동성을 공급하고 각종 정책금리를 계속 인하하면서 경기 부양에 힘을 쏟았지만요. 경제 지표가 말해주듯이 효과는 굉장히 미비했습니다. 한마디로 중국은 유동성 함정에 빠졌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중국이 작년 3분기부터 GDP 성장률을 보면요. 작년 3분기에는 한 3.9 성장, 작년 4분기에는 2.9, 근데 올해 1분기에 4.5로 성장했다고 발표했어요. 근데 요거는 통계 조작입니다. 그리고 지금 2분기를 보면요. 경제 지표를 먼저 말씀드려보면 PPI가 마이너스 4.6으로 81개월 만에 최저고요. 소비 지표는 12.7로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고, 부동산 투자 증가율은 마이너스 7.2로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청년 실업률 20% 고공행진하고 있죠. 5월 수출은요, 전년 대비 7.5%나 줄어들고 있어요. 2분기 성장률 아마 한 2.2% 정도 나올 예정이어서 골드만삭스에서도 중국 경제에 대한 부분들을 우려스러운 목소리로 얘기했죠. 중국의 GDP 성장률 올해 5.4 정도 보고 있다. 아마도 5%도 힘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되어지는 부분들이 이 중국의 유동성 함정에 빠진 이 부분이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고요. 이렇게 중국이 갑작스럽게 경제가 무너지고 있는 배경은요. 작년 10월 달입니다. 공산당 대회가 열렸는데 이 이후부터라고 생각되는데 그때 시진핑 체제로의 굉장히 큰 변화를 두겠다라고 강조를 했는데 그때 시진핑이 어떤 경제를 진행을 했냐. 개방 경제하고 시장 경제 체제를 없애고요. 폐쇄 경제하고 계획 경제로 선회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게 가장 큰 악수였어요. 시진핑 체제가 되면서 이 폐쇄 경제하고 계획 경제로 선회하고 미중 갈등이 이뤄지고 애국주의가 범람해지면서 투자 환경도 굉장히 악화됐습니다. 임금 저렴해지지 않았어요. 규제 굉장히 많습니다. 세율, 환율 굉장히 높은 세율을 매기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국 기업이라든지 외국 자본이 중국을 이탈하는 차이나 엑소더스 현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더 큰 문제는요. 중국 기업들조차 중국의 국적을 버리는 현상, 즉 중국 기업의 본사를 해외로 이전시키는 현상이 발생하고 있죠. 대한민국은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입니다. 한강의 기적을 이뤄냈고 선진국 반열에 올라섰죠. first mover를 쫓아 기술적 진보를 토대로 탄탄대로를 걸었죠. 하지만 그 시대가 지금은 저물고 있는 것 같습니다. 패권 경쟁과 전쟁으로 국제무역의 흐름이 바뀌었습니다. 제1 수출국이었던 중국은 기술 경쟁국이 됐고요. 경제가 급격히 무너지고 있습니다. 세계 경제 지형이 요동을 치고 있다는 얘기인데요. 중국에서 흑자를 내던 시대 이제 끝났습니다. 지금 중국은 반 시진핑 목소리가 커지고 있죠. 중국 경제가 과거와 같은 고성장 시대는 끝났고 연 2%에서 4% 성장을 머물면서 일본식 잃어버린 30년을 되풀이할 가능성이 굉장히 커졌기 때문인데요. 변화의 물결에 편승해서 잘 대처하고 그 잘 대처하는 기업을 찾아내야 여러분들이 수익을 볼 수 있다. 이렇게 설명드리고요. 그런 기업을 찾아내는 진선생과 김선생 여러분들 곁에 있으니까 그런 염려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간밤에 있었던 뉴스를 토대로 해서 종목들 오늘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리비안도 테슬라 충전소 사용을 한다. 그래서 테슬라가 한 5% 정도 급등을 했다라고 하는 뉴스인데, 요 뉴스는 테슬라의 대항마로 불리고 있는 리비안도 테슬라 충전소 사용을 한다는 소식으로 테슬라는 물론 리비안의 주가도 급등을 했죠.
뉴욕 증시에서 테슬라는 전일 거래일보다 한 5% 급등을 했고 리비안도 한 5% 정도 급등을 했는데 리비안이 테슬라의 충전소를 사용할 계획이라고 공식 발표했기 때문이고요. 이 리비안만 테슬라의 충전소를 사용하는 게 아니고요. 아시겠지만 미국의 완성차 업체 포드에 이어서 제너럴 모터스도 테슬라의 충전소를 이용하기로 했다라고 테슬라가 밝혔던 게 아마 불과 엊그제였던 거 기억하실 겁니다. 테슬라는 미국하고 캐나다 전역에 약 한 2만 개, 전 세계로 치면 한 4만 5천 개 이상의 충전소를 확보하고 있죠. 이렇게 테슬라가 많은 충전소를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이 한국의 현대자동차도 자사 차량이 테슬라 충전 표준과 더 쉽게 호환되도록 하는 것을 고려하고 있다. 이런 부분들 보실 수 있어서 충전 관련돼 있는 휴맥스홀딩스라든지 대유플러스 그리고 한국전자금융 같은 종목들이 테슬라 충전 표준 관련되어 있는 뉴스를 토대로 해서 슈팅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려보고요. 특히나 오늘 여러분들 시황에 적어드렸던 것처럼 이번 주 재미없는 시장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공격적인 매매보다는 종목이 오르게 되면 반드시 현금화 작전 필요하다라고 설명드립니다. 파월 의장의 의회 청문회 있고 BOE에서의 금리 인상이 있고 또 우리 시장 별반 다르지 않게 진행될 거고 중국이 계속해서 헛다리를 짚고 있기 때문에 시장 녹록치 않은 시장이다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죠. 지피지기 백전 불태다. 이 얘기 아실 겁니다. 상대를 알고 나를 알면 100번 싸워도 위태롭지 않다라는 뜻이죠. 이상하게 주식하는 사람들은 자꾸 적만 알려고 합니다. 차트 공부에, 재무제표 공부에, 수급에, 그리고 기법에. 왜죠? 상대를 알아봐야 100%를 알 수 있으니까요. 아니죠. 절대 아니죠. 대주주의 인성, 그리고 꾸며낸 재무제표, 그리고 M&A 먹튀, 그리고 각 종목의 세력들, 동호회의 장난질, 이 엄청난 변수들을 앞두고 여러분들은 얼마나 파악을 하고 계신가요? 저도 기껏 해봐야 적의 80% 정도 알고 싸우는데, 즉 적이 50이고 내가 50이면 40%를 알고 전투에 임한다는 거죠. 적을 아무리 잘 알아도 50%지만 주식에서 나를 모르면 50%의 승률로만 싸우는 거예요. 맨날 공부하고 여기저기 쫓아다녀보고 책도 사보고 강의도 듣고 그래서 완벽하게 했다고 쳐도 승률은 고작 50%죠. 50%의 승률로 싸우겠다고요? 어림없습니다. 고수 옆에서 잠시 따라해 본다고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은 착각에 빠질 뿐이죠. 이것부터 바꾸시기 바랍니다. 자신을 어디까지 승자로 만들 수 있는지는 사람마다 조금 다르겠지만요. 자신을 아는 50%의 중점을 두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이미 50%의 적을 아는 기법은 저 진선생과 김선생이 무료방 카톡방에서 그리고 이렇게 라이브 방송에서 계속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이죠. 저 진선생은요, 20년 넘는 동안 주식이란 이 생태계의 상위권에 포진해 있습니다. 이게 바로 실력이고 진짜고 가짜의 확실한 차이입니다. 저를 돈으로 사십시오. 그럼 여러분들의 시간이 남을 거고요. 남는 시간을 여유 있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투자는 제가 할 테니까요.